나왔다, 두 마리.
아,
1번님. 도로, 도로.
예. 아, 두 대. 4번님 쪽에서 안 보이세요? 1평집 쪽에.
한 마리 기절 일단. 1평집.
네. 컷이야.
킬 떴고.
네. 뭐야?
근데 차 세운 애 어딨지?
집 쪽인데 나 있는 2번 내린 것 같은.
총 소리, 저 엄청 맞았는데 지금 사운드는 하나도 안 났죠? 뭐야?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나가 어.
네.
안녕하세요.
다 들어오셨나요? 네, 어디
네.
네.
가실까요?
갈등 갈까요?
예.
까오 갈까요?
파티도 좋고, 까오도 좋고.
네, 카우드 가죠.
까오? 네.
네.
온다.
네, 와요. <clears throat> 한 명은 빠지고.
네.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템 먹으러 빠진 애도 있고요.
요즘 까지 들어오네. 뒤질라고.
여기 한 마리인 것 같아요. 두 마리.
백업 가면 빨리 바로 얘기해주세요.
저 2번 내 옆에 있는 것 같아.
2번님,
조심해.
예.
늦게 내리네.
담벼락 있는 것 같아.
아, 깜짝이야. 얘 뭐야.
나이스요.
가봤어요? 사번님?
네, 4번님 하나 잡으셨어요.
왜 소리 났는데? 에라이 모르겠다.
차 이제 바깥으로 갈까요?
아까 템목으로도 몇 명 내렸거든요.
네, 내렸어요. 여기 둘, 저기 둘 이렇게 내린 것 같은데.
네, 네.
맞죠, 맞죠?
네, 맞아요. 그렇게 봤어요, 저도.
응, 응.
어디 존버 타고 있나?
보급 뗏목 쪽에 내리고 있대요.
근데 지금 얘 하나가 어디 갔지? 거슬려. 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뭐야, 또.
아,
간다, 간다.
아, 그지 같은.
나 4번님인 줄 알았네.
어디 쪽?
1번님 쪽으로 한 명 붙었어.
제 앞에 1평집 쪽이에요.
어. 3번님이랑 나랑 사이.
예.
일로 와봐. 그거 봐줘요.
3번님 쪽에, 3번님 쪽에.
살리고 있어.
지붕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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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붕에.
지붕, 지붕, 지붕.
기절, 기절.
Nice, nice, nice.
하나 또 있어요. 하나 뒤에. 예, 4번님 뒤에, 4번님 뒤에.
또 간다. 4번님 뒤에.
개새끼, 확킬 치네, 나.
아,
커, 커, 커.
어,
아,
오,
빨리 내거 파밍해요.
뭐야.
아유, 어떡해.
아, 죽어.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여기.
아, 확킬을 내버리네.
그러니까.
이번엔 그쪽 안 털렸어요?
여기 털렸어요.
네.
누가 먹고 간 거야?
보급 떨어졌었네요, 여기. 뒤에 있다.
아이, 쏜다. 아씨. 어디냐면, 여기. 여기 있어, 2번 핑.
엄마가 없는데.
아니, 괜찮아요. 저 새끼 한 마리 같은데? 위로.
아, 저, 기어서 갈 수 있으세요?
1번님 쪽 위로. 1번님 앞에. 집, 집, 집.
네.
담벼락, 담벼락.
쟤네 싸운다.
쟤네 싸운다. 싸울 줄 알겠어.
싸우는데?
예. 저기 나무로 숨어보세요. 저 뛰어갈게요.
네.
살리러. 예.
조심하세요.
네.
괜히 살리다가 죽으면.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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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이쪽 나무 뒤로 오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응.
예.
쟤 누구랑 싸우고 있는 거 맞죠?
예, 예, 예. 예, 맞아요. 저희가 뒤잡으면 양각이에요.
4번님 조심.
근데 집 안에 숨은 것 같은데요.
네, 집 안에 들어간 것 같아요.
나왔다. 저 문 닫아져 있던 게 열렸거든요.
제 쏘던 애들은 또 어디지?
그러니까요.
집 안에요. 집 안이요.
다들 집 안에 있죠.
집 안에, 여기 집 단지에서 싸웠어.
집 안에 있다고? 나왔다, 두 마리.
아,
1번님. 도로, 도로.
예. 아, 두 대. 4번님 쪽에서 안 보이세요? 1평집 쪽에.
한 마리 기절 일단. 1평집.
예. 컷이요.
킬 떴고.
네.
기절시키는 킬 떴고. 그 두 마리였는데 한 마리 잡았어요?
아니, 예, 다 잡았어요.
오케이.
요 다리 맞췄거든요. 발톱.
네네네. 두 마리였어요. 한 마리는 그리고
나이스요. 연막이 없네, 얘도. 저 방금 저희 위에서 SE 방향에서도 또 싸웠거든요.
네.
네.
여기서 싸웠다. 시체 도시락.
네.
저쪽에 도시락 있어. 여기 이 근처에서 싸운 것 같아.
2번님 근처요?
4번이요.
아, 4번님 근처요?
1번님 근처?
네, 애들은 안 보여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95, 95. 95. 95.
뒤에 차 소리.
95, 저는 지금 안 보입니다.
뒤에 차 소리.
예.
뒤 먼저 봐야 돼서.
뒤 먼저 다 닦아야겠는데요.
차, 차.
예, 차 온 거, 차 온에, 차부터.
세웠다.
뭐야?
그쪽은. 근데 차 세운 애 어딨지?
집 쪽인데 나 있는 이번 쪽에 내린 것 같아.
총 소리, 저 엄청 맞았는데 지금 사운드는 하나도 안 났죠? 뭐야?
네. 그 언덕. 어, 뭐야? 아씨, 뭐야? 이거 왜 안 움직여? 와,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 4번님 앞에. 아이.
하나 기절. 아, 확킬 내버렸네.
나이스. 아,
아직 있어요.
나이스.
아, 아쉽다.
네.
아, 차가 여기 내 뒤에 섰구나. 난 저 집 쪽인 줄 알았더니만.
쪽에 섰는데, 뛰어온 것 같아.
예. 고생하셨습니다.
네. 좀 드세요.
아이고.
많이 남았다.
얘 어디로 빠졌지?
여기서 좀만 버팅기다가,
네. <clears throat>
자기장 오면 들어가.
네. 근데 좀 어느 정도 엄폐물이 있는 데서 버텨야 될 것 같은데.
저희 일단 뒤는 없을 거거든요. 저희가 저 뒤쪽에서 왔어요.
네. 저 있는데 여기 자리 좋네. 움푹 패여가지고. 앞에, 제 앞에.
아, 뒤에 붙었다.
어,
여기, 여기. 제 바로 앞에.
어.
죄송. 제 바로 앞에 있어요. 4번 핑. 오, 왼쪽으로, 왼쪽으로. 네, 그 언덕으로 올라갔어요. 나이스.
컷.
그 언덕 위에 하나 더 있어요.
예. 아, 또 뛰어야 된다. 위에 있는 애 잡고 가고 싶은데.
제 한 명이었어요. 위에 뛴 애가.
그쵸.
네, 제 쏠려다가 옆에 나와가지고.
아, 저기 기고 있다. 아,
5초 남았어요. 그냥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건너편으로 좀 안전하게 가야겠네.
이쪽에 엄폐가 있나?
그래도 나무라도 좀 있고 하니까요. 앞에. 앞에 엄마. 아,
나이스. 안 돼. 저 1평 지죠.
남이 쳐놓은 연막에서.
<laughs>
저 1평집에 있을 것 같은데.
네, 1평집이었어요. 님 쏜 거. 오, 나이스. 되게 잘 쏘셨네.
어휴, 예, 제가 봐도 잘 쐈던 것 같아요. 아, 연막이 없어가지고. 아, 환장하겠네.
어, 쟤랑 1평집이 끝인가 보다.
네. 제가 제일 유리해요. 나이스!
와, 진짜 잘 쏘셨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예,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아유, 춤 한번 춰야죠.
진짜 붙어있고.
네, 얘는 컷.